다음 중 아래 procedure에서 일부터 백까지의 홀수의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입력될 코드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라는 거죠. 지금 i라는 변수는 integer, integer로 선언을 했고 sum이라는 변수는 더블, 그리고 count라는 변수는 integer로 선언을 했어요. 이때 dim과 as를 쓴다라는 것도 좀 신경 쓰셔야 돼요. 여기서는 문제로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서 dim, as를 써서 변수 선언한다라는 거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i라는 변수에다 일을 넣어주고요. sum에다가는 영, count라는 변수에다가 영을 넣어줬어요. 그러니까 일, 영, 영을 넣어준 거고 그 다음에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놓고 i는 제일 처음에 이제 일이 들어가 있는 거고 백하고 비교해서 백이 더 크거나 같을 동안에 맞잖아요. 그럼 아래로 내려갑니다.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놓고 지금 이 문제는 뭐예요? 홀수의 평균입니다. 홀수. 그러니까 일부터 백까지 홀수를 가려내야 돼요. 그걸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if 그 다음에 여기가 비어 있어요. if 이 조건이 만족하면 then 그럼 뭐예요? 결론적으로 홀수인 경우만. 그러면은 일 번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i를 i를 이로 이로 나눈 나머지 나머지를 구하는 게 뭐예요? 모드잖아요. i를 i 값을 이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냐 물어봐요. 그러면 홀수인 경우 나머지가 일이고 짝수인 경우 나머지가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이냐 물어봐서 then 네, 일이 맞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야? 홀수 애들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i는 이로 나눴을 때 i mod 이는 일. 요게 바로 홀수를 가려내는 명령이에요. 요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또 갈까요? 그 다음에 내려와요. 이제 홀수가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 sum은 sum 플러스 뭐가 돼야 돼요? i가 되는 거죠. sum은 sum 플러스 sum은 제일 처음에 영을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 아니고 i예요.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sum은 sum 플러스 i. 그러면 일부터 백까지 홀수만 내려오면서 sum에 의해서 합이 구해지는 거죠. 일부터 백까지 이제 홀수의 합이 계속 구해지는 거죠. sum은 sum 플러스 i예요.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일 번 같은 경우는 i mod 이는 일이고 이 번은 sum은 sum 플러스 i, 그러니까 sum 플러스 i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count는 그래 놓고 뭐가 와야 돼요? 여기서 count는 count 플러스 일 증가를 계속 시켜줘야 되는 거죠. 왜? 나중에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count는 count 플러스 뭐가 돼야 된다? 일이 돼야 돼요. 여기는 절대 i가 아닙니다. 제일 처음에 카운트 뭘 줬어요? 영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count는 count 플러스 일 그렇게 되면 반복되는 수만큼 카운트에 의해서 증가가 되겠죠. 카운트 값이. 그러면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이 sum을 count로 나누면 뭐가 구해져요? 바로 평균이 구해진다라는 거죠. 그냥 sum을 인쇄하면 합이 구해지는 거고 일부터 백까지 홀수의 합이고 카운트로 나눠주면요. sum을 count로 나눠주게 되면 평균이 구해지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또 볼까요? 그래 놓고 i는 i 플러스 일, i를 계속 증가시켜 줘야 되니까. 그래 놓고 while end 메시지 박스 일부터 백까지 홀수의 평균이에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합계가 아니고 평균입니다. 그러면 아까 일 번 같은 경우는 입력된 i, i를 갖다가 mod 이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냐, then 그럼 홀수 맞잖아요. 그 다음에 sum은 sum 플러스 i예요. 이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count는 count 플러스 일. 왜? 나중에 이 sum을 count로 나눠주고, 나눠주면 평균이 나오니까. 근데 사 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세요. count를 sum으로 나눴어요. 이거 바뀌었죠. 정답은 옳지 않은 거는 사 번이 되는 거죠. 바르게 하려면 여기다가 합을 합을 뭘로 나눠줘야 돼요? 카운트로 나눠줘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보기 사 번은 지금 순서가 바뀌었어요. 네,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